오늘은 상대좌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좌표는 지정하는 위치를 기준으로 값을 계산하게 되고요. 입력 방식은 X값, Y값 앞에 골뱅이 기호를 하나 더 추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점 3개를 연결하는 삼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L을 우선 입력해 주시고요. 첫 번째 점을 찍어줍니다. 첫 번째 점 기준으로 X축으로 -7, Y축으로 -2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골뱅이 -7, -2를 입력해 주시면 두 번째 점으로 연결이 되고요. 세 번째 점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두 번째 점을 기준으로 X축으로 2, Y축으로 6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골뱅이를 치시고 X값 2, Y값 6을 입력해 주시면 세 번째 점으로 연결이 되고요. 마지막 점은 close 명령어를 활용해서 C를 입력해 주시면 상대좌표를 활용한 삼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.